실근을 알파라고 하고 허근을 베타라고 할 때 어쩌고저쩌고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네. 자, 그러면 얘는 몇 차 방정식이야 지금? 4차. 4차면 두 개 먼저 확인하라고 했지.
아, 뭐, 저 상반 방정식이요.
네, 상반방정식이지. 가운데 항 계수를 기준으로 좌우 대칭으로 계수가 있을 때 상반방정식이라고 부른다라고 했어요. 그러면 일반적인 조립제법으로는 대부분 인수분해 안 된다라고 했죠. 그러니까 1이나 마이너스 1이나 아무리 집어넣더라도 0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. 상반방정식이 확인되면 이거 하나만 하시면 돼. x제곱으로 강제로 묶어내. 이거 인수분해에서 나올 수도 있어요. x제곱으로 제가 강제로 묶어내면 얘는 x제곱, 자, 이렇게 되겠죠. 여기까지 됩니까? 그 다음에 얘를 뭘 기준으로 표현하라고 했어? X 플러스 x분의 1을 기준으로 표현하라고 했죠. 얘랑 얘를 보면 곱셈 공식 변형해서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에서 2 뺀 거지. 맞아? 그냥 한 번에 쓸게. 2는 좀 뒤에 뺍시다. 그 다음에 얘랑 얘는 뭘로 묶어? 마이너스 4. 그럼 빼기 2 얘랑 하면 그냥 없지. 여기까지 됩니까? 빼기 2 맞니? 네, 맞지? 됐죠? 그럼 얘 인수분해 되지 않아? X 플러스 x분의 1로 묶어내면 여기서는 x 플러스 x분의 1이 남고 여기서는 4가 남겠네요. 맞죠? 이렇게 바꾸는 거고, 그 다음에 이 x제곱을 쪼개서 곱해달라고 했어요. X 하나는 이쪽에 곱하고 이쪽에 곱해봐. X 하나는 이쪽에 곱하고, 그럼 순서 좀 이쁘게 쓰면 자, 이렇게 되겠지. 실근이 이쪽에서 나오니 이쪽에서 나오니? 이쪽에서 나오지? 이쪽이 판별식 암산했을 때 실근이고 이쪽이 허근입니다. 그러면 x제곱 플러스 1은 0과 이 두 방정식에서 실근을 알파라고 했으니까 이 방정식의 근이 실근이죠. 이 방정식의 근이 알파가 되겠고 허근은 이쪽 방정식의 근이니까 베타 집어넣으면 성립해야 돼요. 그럼 베타 제곱은 얼마? 마이너스 1. 그 다음에 여기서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1을 구하려면 양변 알파로 나누면 되죠. 4. 자, 그럼 둘이 더하면 답은 3 나오죠. 3번. 됐습니까? 아.